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예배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육 장 성자의 귀한 몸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육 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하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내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두고 다시 거주지 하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 네 번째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재앙은 아, 나일강과 연관된 재앙이었습니다. 강물과 연관이 되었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팔 장 초반부에, 중반부에 또 이의 재앙, 티끌들이 이로 변하는 재앙이 있고, 또 이제 파리의 재앙이 있습니다. 아, 이 또 이의 재앙과 파리의 재앙은 땅과 관련된 재앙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강물을 다스리는 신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이고, 또한 이제 땅을 다스리는 신들을 심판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또 바로와 애굽에 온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그 위대하다고 했던 나일강의 신보다 크시구나, 그리고 땅을 다스리는 신보다 크시구나, 또한 이나 파리 같은 곤충을 관장하는, 생명을 관장하는 신보다 하나님이 크시구나, 이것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특별히 파리 재앙을, 파리가 온 땅에 가득한 이 재앙에 관해서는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어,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어, 애굽 사람들과 이집트 사람들 사이를, 아, 애굽의 이집트 사람들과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고센 땅을 구별해서 내 백성이 사는 곳에는 어, 그런 재앙이 일어나지 않도록 구별하십니다. 이것은 어, 사람들이 아, 우연히 생긴 어, 자연재앙의 하나야 라고 여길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어, 세상의 권세를 심판하시면서 하나님 백성을 보호하시는 것을 구별하여, 구별하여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강과 땅과 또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로도 알게 하시고 또한 애굽 사람들도 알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도 어, 교훈을 받고 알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또한 이것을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창조주 하나님만 예배하며 경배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러자 이 파리 재앙이 너무 심해지니까 바로가 중간에도 이렇게 마음을 왔다 갔다 하는 적이 있었는데 또 마음을 돌이킵니다. 이번엔 조금 돌이켜서 너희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그렇게 하나님이란 분한테 예배를 드릴 거면 굳이 광야에서 나가서 드릴 거 있느냐? 하나님이 광야에만 계시느냐? 여기도 계시지 않냐? 아, 예. 요즘 많이 듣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요즘 이런 얘기 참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왜 굳이 광야에서 나가서 예배 드리려고 그러느냐? 애굽에서 이렇게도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여기서 드리지. 어, 중간 타협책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 아, 그래서 어, 우리 이십칠 절 말씀 어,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아멘. 어, 바로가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여기서 예배드려라. 어, 광야에서만 하나님 계시냐? 여기도 하나님 계시는 걸 너희도 보고 있지 않느냐? 어찌 보면 타당한 얘기입니다. 합리적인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가면 그래 내가 보내줄 텐데 멀리는 가지 마라. 가까이 있어라. 중재안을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아, 이제는 더욱더 처음에는 하나님 나 가기 싫어요 하고 안고했다면 모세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합리적으로는, 합리적으로는 어, 거기도 계시지, 애굽에도 계시지, 광야에도 계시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애굽에 계시는 것, 광야에 계시는 것, 거기서 예배드리는 것을 떠나 또한 애굽 사람이 싫어하고 좋아하는 것을 떠나서 이십칠 절을 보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예배드리겠다는 기준이 명확한 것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의 예배 생활과 신앙생활에 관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오고 가는 시대입니다. 아, 특별히 코로나 이후에 그런 이야기들이 더 많이 돌고 있습니다. 아, 굳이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도 있지 않느냐? 회사에서 예배 드릴 수도 있고 등산 갔다가 핸드폰 보면서 거기서도 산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겠느냐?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런 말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합니다. 왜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laughs> 교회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관심을 얼마나 그렇게 많이 가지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또 신앙이 여린 분들이 거기에 물들어갑니다. 아, 그럴 수 있지. 어, 그게 나쁜 것은 아니지. 아, 물론 하나님께서는 들에도 계시고 산에도 계시고 바다에도 계시고 집에도 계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명령하신 대로 예배드려야 됩니다. 명령하신 대로 예배드린다는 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어, 사람들의 이 편의주의와 또 사람들의 요구를 떠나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어쩌면 모세만큼이나 대적하며 싸워야 될 큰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이 목사님들은 실수했지만, 근데 일반 직장 생활하며 사업을 하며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나오는 것 자체가 영적 전투가 됩니다. 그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렇게 편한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드리려면 바로와 같은 이 세상의 팽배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기 위해 영적 전투를 할 각오를 하고 마음을 다잡아야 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이 마음, 바로 모세와 같이 확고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사장들이 어, 언약궤를 옮겨가는 데 있어서도 수레를 사용하면 참 편하죠. 수레를 사용하면 참 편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제사장들이 이 어깨에 메고 가라 그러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식이었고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아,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도 자기 자리에서 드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이 둘러선 가운데 그 가운데서 성막을 짓고 성전을 짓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임들 가운데서 예배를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시대가 코로나라는 이 전염병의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일시적으로는 떠날 수 있지만 코로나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죠. 어, 구약 성경에서도 전염병 걸린 사람들은 격리했으니까요. 어, 진 밖으로 격리했으니까 전염병의 상황에서는 서로가 격리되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이 영원토록 예배 드릴 방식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여야 됩니다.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모여서 경배를 드려야 됩니다. 여기서 사흘길쯤 가야 된다고 모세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흘길쯤이면 못 잡아도 백 킬로미터는 됩니다. 백 킬로미터를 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게 쉬운 일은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편하게 예배드리려고 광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광야로 나가려고 한 것이었고, 지금도 광야길을 백 킬로미터 걸어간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당시에도 백 킬로미터를 걸어간다는 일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애굽에서 어쩌면 예배드리는 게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도 편할 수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목숨 걸고 예배를 드릴 만한 가치가 있는 분, 그렇게 예배드려도 우리를 지키실 분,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실 분, 우리와 함께 하실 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목숨을 걸고 광야를 갔을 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분, 나의 인생을 노예로 살며 생명을 유지하는 애굽의 생활로 나의 삶을, 인생을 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 목숨을 걸어야 되지만, 예배하는 것 자체가 목숨을 걸어야 되고 바로 앞에 서는 것도 목숨을 걸어야 되지만 나는 하나님께 내 인생과 생명을 걸겠노라 라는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에는 그 정도 각오가 필요합니다. 사실 그 정도 각오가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업을 하고 직장생활을 가는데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그 정도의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아주 중요한 영적 전투의 순간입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그 한 번 한 번의 예배를 기특하게 여기시고 귀하게 받으시고, 특별히 고센 땅에 보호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하나님 백성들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의 권세와 같은 세상의 권세가 점점 더 팽배해지는 이때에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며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들로 하나님의 기쁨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바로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타협안을 제안을 합니다. 세상은 오늘도 우리에게 절충안과 타협안을 제안합니다. 이렇게 하면 서로가 편하지 않겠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편리함이 기준이 아니라, 우리의 욕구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할 수 있는 참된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에도 광야에서 사흘길쯤 가서 백 킬로미터를 넘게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주님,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 코로나의 시대에 마음을 다잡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만 경배하는 참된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 찬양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